네, 안녕하십니까. 이사만루 이천십팔 쥐돌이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자, 보자. 그, 어, 음, 일단은요, 정규 시즌이 마감이 됐습니다. 보상을 한번 확인해 보죠. 자, 일 위, 이 위, 삼 위, 음, 타율, 삼 할, 음, 안타, 어, 김선빈, 이순철, 엠브이피 양현종, 우수상 상금. 자, 이렇게 됐고요. 일단은 보상을 받고요. 어휴, 많다. 왜냐하면 그 즉시 완료로 했거든요. 즉시 완료로 많은 부분을 했기 때문에 뭔가 많은 것 같고요. 자, 돈 좀 까고 또 깔 거 있나? 보자, 이제 깔 게 없네요. 자, 한국 시리즈 시작하겠습니다. 자, 한국 시리즈 일 차전 공격만 육 이닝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이벤트, 주간 이벤트 또 시행 중이고요. 문화상품권 상금이 무려 이만 원, 문화상품권 이만 원이 상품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댓글로 공지사항을 안내해 드릴게요. 거기를 읽어보시면 네, 이벤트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자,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한국 시리즈 일 차전 시작하고 있습니다. 두산 베어스와 아, 기아 타이거즈 선발 투수 린드블럼, 선발 투수 양현종이 현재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네, 잔루 삼 루에서 마무리됩니다. 자, 삼자 범퇴 아웃. 아, 예. 자, 볼넷. 네, 아쉽게 마무리됩니다. 아우, 삼진 두 개. 아우, 좋은 수비예요.
네, 삼자 범퇴로 마무리됩니다. 자, 사 회 말 안타, 안타입니다. 장성호 안타, 더블아웃. 좋습니다. 이 루타. 네, 이렇게 되네요. 약간의 렉이 있어요, 지금. 자, 김상훈부터 시작합니다. 안타. 아유, 더블아웃. 자, 안타 맞았어요. <clears throat> 삼진 네 개째. 자, 이제 공격 시작하겠습니다. 자, 좀 기다려 볼까요? 공격을 준비하고 있어요. 자, 현재 영 대 영이고요. 육 회 말 진행하겠습니다.
양팀 공수 교대됩니다.
자, 구 번 타자 이영곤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노아웃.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자, 이렇게 컨택이 좋아야죠.
볼! 잘 고릅니다.
음, 컨택이 좋으니까 넓어서 마음에 들어요.
볼입니다. 원볼. 볼! 투볼. 투수 와인드업. 파울. 투앤원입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아, 이거
안타. 안타입니다.
안타. 제발. 오케이, 이 루타 쳤습니다. 자, 일 번 타자 이순철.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아이고, 이런 이런 이런.
원 스트라이크. 투수 이 구 던집니다. 볼.
자, 타율이 삼 할까지 올랐네요. 제가 할 땐 이 할 정도였는데.
원볼 원 스트라이크. 볼. 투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빠집니다.
자, 쓰리볼. 투수가 긴장하고 있죠?
쓰리 앤 원. 투수 공 스트라이크.
어? 오, 풀카운트.
쓰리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리 파울볼. 쓰리볼 투 스트라이크. 꽉 찼.
자, 볼넷으로 진출합니다.
회수군요. 볼넷. 타자 일 루로 나갑니다.
자, 일 번, 자, 이 번 타자 누구냐? 김선빈.
스트라이크 존부터 먼저 잡아야
어유, 아주 좋아요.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투수 이 구 던집니다.
중견수 높게 머리 위에 떴습니다.
아, 아웃이군요. 안타깝네요.
일 사 주자 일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자, 스나이퍼 장성호.
볼서 살짝 빠졌습니다. 볼. 원볼. 볼입니다. 볼. 투볼. 삼 구째. 아, 공이 높게 멀리 멀리
아이, 공이 그렇죠. 자, 시즌 삼십 호 홈런 삼 대 영.
홈런 한 방으로 승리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사 번 타자 이용규예요. 네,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됐는데 나중에 바꿀게요.
원볼. 아, 공이 밖으로 빠졌습니다.
아우, 볼이에요. 투수가 긴장하고 있죠?
투볼. 투수 와인드업. 타자가 공을 잘 고릅니다. 볼. 쓰리볼. 투수 와인드업.
아우, 커브가 좋아요.
투수가 좋은 피칭을 하는군요. 쓰리 앤 원. 투수 와인드업.
아, 파울.
쓰리볼 투 스트라이크. 꽉 찼습니다. 공이 외야 쪽으로 높게
아, 아웃인 것 같죠?
중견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자, 이명기.
투수 초구 와인드업. 우중간
아, 안타깝네요.
우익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자, 일단은 장성호가 한국 시리즈에서 쓰리런 홈런을 쳤어요. 어, 아웃이네요. 어, 페어.
공수 교대됩니다.
자, 김상훈 선수.
노아웃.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짱어.
제일 구 볼입니다. 볼.
볼입니다.
원볼. 제이 구 볼입니다.
볼입니다.
볼. 투볼. 삼 구 갑니다. 공이 밖으로 빠집니다.
쓰리볼.
볼. 쓰리볼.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자, 정말 제구력이 좋아요. 지금 걸치는데 대단하죠?
쓰리 앤 원. 투수 공을 뿌립니다. 파울볼. 쓰리 투 풀 카운트입니다. 투수 와인드업.
자, 볼넷.
볼넷. 타자 일 루로 나갑니다.
자, 투수가 교체됐어요. 자, 김원섭, 베스트 포지션 김원섭.
라이트 피칭. 좋습니다. 원 스트라이크 노볼. 볼.
볼.
일 루 견제합니다.
어우, 주자 견제.
원볼 원 스트라이크. 제삼 구 안타.
어우, 안타. 자, 김종국.
투수 일 구 와인드업. 볼입니다. 볼.
자, 너무 작아요, 이거. 너무 불편해요.
원볼. 파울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파울. 원볼 투 스트라이크. 아, 큽니다.
큽니다.
타구 멀리 좌중간을 가르는 안타입니다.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좋은 타구입니다.
자, 홈까지는 못 가겠네요.
공 릴레이 됩니다. 홈으로.
네, 사 대 영.
주자 득점합니다. 노아웃.
자, 이현곤 선수.
주자 이, 삼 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볼.
볼.
원볼. 투수 공을 뿌립니다. 이루수 잡아서
어우, 세이브네요.
삼 루 성공.
아우, 다행히. 네, 홈까지 못 가서.
노아웃.
자, 레전드 이럴 때 능력을 보여줘야 됩니다.
주자 만루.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레전드.
네, 이순철 선수 빠른 발과
투수 정면.
아, 여기서 병살이 나오네요.
아, 여기서 병살타가 나오는군요.
자, 김선빈.
투수 일 구 일, 이루 간 사이 이루수 잡았습니다.
아, 그렇죠. 아웃이죠.
베이스 언 이닝 마무리하고 홈으로 넘어갑니다.
자, 다시 한번. 자, 홈런.
무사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쓰리런 홈런을 친 장성호 선수.
투수 일 구 던집니다. 쳤습니다. 큽니다.
아웃.
중견수 쫓아갑니다.
어? 놓쳤어요.
중견수 쫓아갑니다만 넘어갑니다.
네, 수비 실책.
파울 걷어냅니다. 원 스트라이크 노볼. 아, 큽니다.
아이고.
됩니다. 아웃. 원아웃.
자, 이명기.
주자 일 루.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쳤습니다. 큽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안타, 안타. 자, 육 대 영.
원아웃. 주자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자, 김상훈 선수인데요. 선수 교체를 한번 하겠습니다. 장채근 선수로.
장채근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 선수를 쓴다는 건 지금이 승부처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중견수 높게 머리 위에 떴습니다. 멋진 수비입니다.
어허, 아쉽네요.
아웃.
아, 저 선수 정말 수비 잘하네요.
자, 김원섭 선수 투수를 교체, 아, 타자를 교체해 보겠습니다.
중요한 순간에 타자를 교체합니다.
이 선수를 쓴다는 건 지금이 승부처라고 거죠.
어어, 포크볼에 낚였어요.
원 스트라이크 노볼. 삼 유간
어우, 대단합니다.
아웃.
어우, 홈런 맞았네. 무실점할 수 있었는데.
자, 손영민 선수로 바뀌어서 더블아웃으로 마무리 짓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국 시리즈 일 차전 승리를 가져갑니다. 자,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승리를 가져갑니다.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이벤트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